뭐냐? 급수는 뜻이, 뜻이 뭐냐면, 급수가 뜻이 뭐냐면, 급수, 급 더한다는 거거든. 근데 무한히 더해 나간다는 거야.
네.
무한히 더한다. 계속 더하는 거야. 무한 더해 나가는 거야. 그래서 예를 들어서 시그마가 있는데 시그마 k는 일부터 십까지. 요 말은 뭐냐면 일 더하기 이 더하기 점점점 어디까지 더해라? 십까지 더, 오케이. 십까지 더해라 그 얘기죠. 근데 요거를 바꿉니다. k는 일부터 무한대까지 더해라 이렇게 바꿉니다. 그러면 십까지도 더하고 계속 더해 나가야 돼. 요게 급수야. 그럼 어떻게 됐어? 값이 끝도 없이 커지겠지.
네.
음. 그러니까 얘가 끝도 없이 커지는데 얘가 수렴할 때가 있다는 거야. 수렴할 때가 있고 발산할 때가 있다. 이것처럼 얘는 발산이겠죠. 요걸 이제 구분해 주는 겁니다. 수렴할 때가 있고 발산할 때가 있습니다. 얘는 수렴하는 건 어떻게 하면 수렴이 되냐면 음, 결국에는 영을 계속 더해 나가는 거야. 영을 계속 더해 나가면 걔가 수렴한다 그런 겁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이런 걸 해볼까? 예를 들어서요. k는 일부터 무한대까지인데 요거를 계속 더해봐. 그러면 얘는 첫 번째 항은 이분의 일이고요. 두 번째 항은 사분의 일이고요. 더하기 이렇게 더해 나가면 결국에는 얘가 커지면 클수록 결국에는 얼마를 더해 나가면 결국에는 영에 비슷한 값들을 더해 나가고 있겠죠. 그러니까 그 끝을 알 수가 있다라는 거죠. 그렇게 할 때가 수렴인데 얘도 끝을 알 수 있으면 수렴이에요. 끝을 모르면 발산이고요. 무한대나 음의 무한대로 가면 발산이죠. 오케이? 이건 뭐 큰, 큰 개념이니까 요게 중요한 거야. 오늘 요거까지만 해도 되겠다. 요거는 꼭 중요한 겁니다.
네.
자, 그럼 급수는 어떻게 구하는가? 다음 시간에 물어볼 거예요. 급수는 어떻게 구하는가? 왜냐면 어떻게 구하는지를 많이 까먹어. 어, 진짜요? 어떻게 구하는가? 어떻게 구하냐면 k는 예를 들어 일부터 무한대까지 더하세요. 그러면 얘를 어떻게 구하냐면 일단 k는 일부터 n까지를 더합니다. 근데 그거는 부족하잖아. 그 다음에 요 더한 합을 무한히 보내버려요. 더한 다음에 무한대로 보내는 거야. 그럼 요 더하는 거 우리는 뭐라고 얘기하냐면 n, 한, n번째 항까지 더했지. 일부분만 더했지. 그래서 얘를 뭐라고 하냐면 부분합이라고 합니다. 부분합. 일부분만 더한 거야. 그래서 부분합을 극한을 취해버리면 이게 급수가 됩니다. 정리할게요. 어떻게 구하냐면요. 요 부분합을 우리가 흔히 뭐라고 쓰냐면 에스엔이라고 씁니다.
limit 에스엔으로 구하는 거예요. 요것만 기억해 주셔도 돼요. 급수는 어떻게 구한다? Limit 에스엔. 에스엔은 우리가 구할 수 있잖아. 에스엔 합, 엔까지 합. 엔까지 합의 극한값 구하면 되는 거야. 간단하게. 다시 급수는 어떻게 구한다? 급수는 어떻게 구한다? Limit 에스엔을 구한다. 요것만 꼭 기억하세요. Limit S. 그래서 급수를 구하세요. 그러면 우리는 항상 뭐 해주면 되는 거야? 에스엔을 구해주면 되는 겁니다. 그거에 극한값 구하면 돼요. 예, 한번 봅시다. 음, 요거 한번 볼까? 다음에 급수를 구하세요. 그랬는데 일 곱하기 이분의 일 더하기 이 곱하기 삼분의 일 더하기 점점점 더하기 n, n 플러스 일분의 일 더하기 점점점 점점점이니까 급수인 거야. 자, 이걸 구하라고 했으니까 어떻게 한다? 제일 먼저 첫 번째 뭐 해준다? 에스엔을 구한다. 그 다음 두 번째 요, 여기를 극한을 취해주면 되는 거야. 그러면 이거 구합시다. 에스엔. 에스엔이니까 엔까지 합까지만 구하면 됩니다. 엔까지 합만 일단 구해보면은 요거는 어, 부분분수네. 부분분수. 곱하기로 돼 있어요. 기억하고 있나요? 부분분수? 부분분수 공식. 두 개 분모가 곱으로 돼 있을 때는 뒤에서 앞에 거 뺀 것 분의 앞에 거 빼기 일 빼기 비분의 일이 부분분수 공식입니다. 그래서 얘는 앞, 엄마. 어허. 앞에 거에서 뒤에 거 빼면 일이에요. 그럼 일분의 일, 일 빼기 일 빼기 이분의 일 더하기 요것도 앞에서 뒤에 거 빼면 일이니까 더 이상 일 안 쓸게요. 삼분의 일 뭐야? 이분의 일 빼기 삼분의 일 더하기 삼분의 일 빼기 사분의 일 더하기 마지막에 n분의 일 빼기 n 플러스 일분의 일 이렇게 되겠지. 그러면 요거는 부분분수는 이렇게 지워지는 특성이 있죠. 뒤에 거랑 앞에 거 지워주면 되겠다. 따라서 남아있는 게 일 빼기 n 플러스 일분의 일입니다. 이게 전에 수원에서는 요거 끝까지 계산해줘야 답인데 지금은 에스엔을 구했습니다. 이게 에스엔이에요. 여기에 뭐 해주면 된다?
음.
극한치 해주면 됩니다. 그래서 더 쉬워요. 극한치 하면 얘 어디로 가요? 영으로 가지. 답이 일입니다. 요게 급수예요. 급수는 어떻게 구한다? Limit 에스엔. 제발, 제발 기억하세요. Limit 에스엔입니다. 급수 어떻게 구하니? Limit 에스엔이요. 그래서 에스엔을 구하면 끝입니다. 에스엔 구하면 돼요.
첫째 항이 삼, 공차가 이. 아하, 공차가 이 등차수에서 첫 번째 항 n항까지 합을 에스엔이라고 하자. 이럴 때 k는 일부터 무한대 에스엔분의 일을 구하세요. 여기가 이게 의미하는 게 급수입니다. 일부터 무한대까지 더하는 급수예요. 어, 급수고 여기서는 이제 요게 일반 항이 되, 요, 요, 요거만 구해주면 되겠죠. 그러니까 결국에 뭘 구하는 거야? 음, 여기서 S, 그러니까 자꾸 limit 에스엔, limit 에스엔 하니까 이거 에스엔을 에스엔으로 보는데 여기서는 지금 얘가 일반항이에요. 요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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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게 지금 일반항인 겁니다. 너를 n번째 항까지 더한 게 에스엔이 되는 거예요. 그게 부분 합인 거예요. 그래서 내가 구할 건 이거예요. 요걸 구할 겁니다. 근데 이거 어느 정도 좀 눈치를 채야 되냐면 분수를 계속 더한다? 그지? 분수를 더한다. 이거 부분 합일 경우가 아주 크죠. 부분 합일 가능성이 아주 큽니다. 그래서 에스엔 한번 구해보자. 에스엔은 첫 번째 항이 삼, 이건 등차 수열이죠. 지금 등차 수열이니까. 첫 번째 항이 삼, 첫 번째 항 더하기 끝항, 끝항은 삼 더하기 삼 더하기 공차 엔 마이너스 일 이렇게. 이게 n번째 항 에이엔, 이게 에이원. 첫 번째 항 끝항 거기에다가 뭐 곱해주면 되냐면 항의 개수 곱해주면 돼요. 그 다음에 이걸 이로 나누면 이게 에스엔입니다. 등차 수열의 합이에요. 다시 등차 수열 합 공식, 등차 수열 합 공식 첫 번째 항이랑 끝항 곱한 다음에 항의 개수를 곱해주고 이로 나눠주면 되는 거예요. 여기서는 요 A, 끝번째 항이 에이엔이기 때문에 요게 에이엔이 들어온 겁니다. 그러면 요거는 쭉 계산하면 얼마냐? 이엔 마이너스 이, 사. 사 빼기 이니까 이 더하기 이엔 네 n 분의 이가 에스엔이다. 그럼 요거 이 밖으로 빼서 약분해 버리면 에스엔은 n, n 플러스 일이 되겠죠. 응? 벌써 나오네. 너를 역수를 취할 거니까 부분 분수가 되겠죠. 그래서 여기에 일, 이 이렇게 들어가겠죠. 이, 삼 이렇게 들어갈 거니까. 그럼 n번째 항까지 구하면 아까 했던 거랑 똑같네. 결국에 뭐만 남아? 일 빼기 n 플러스 일분의 일만 남죠. 요게 뭐다? 부분 합이다. 요게 요거다 요거. 여기까지 합이다. 여기까지 합이 요거다. 여기다 뭐 해준다? 극한치 해준다. 그래서 답은 일이다. 오케이? 이렇게 한 게 급수입니다. <clears throat> 급수의 성질까지 하려 했는데 성질까지 살짝 해볼까? <clears throat> 성질은, 자, 예를 들어서 limit an, 아이고 뭐니, 예를 들어서 시그마 an이 n은 일부터 무한대까지, 이게 급수예요. 급수. 너가 어떠한 값이 나왔어.
음,
그러면 그럼 계속 더해 나가는데 그 끝을 알 수 있다라는 건 결국에 얘는 저 멀리 보면 얘는 어디로 가까이 가고 있다는 거야?
음,
영으로 가까이 가고 있다는 거죠.
음,
그래서 요, 요 놈의 극한값이 영이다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음,
자, 이게 중요한 거야. 요거일 때 limit an은 영이다. 다시 말로 좀 쓰세요. 말로. 급수가 수렴할 때, 수렴할 때 limit, 그 limit 일반항은 영이다. 이렇게 일반항 이렇게 외우세요. 일반, 여기 있는 게 일반항이에요. 여기 있는 게.
네.
왜 내가 일반항이라는 얘기를 하냐면 문제는 이렇게 에이엔으로 안 주고 처음부터 어려운 거 하네. 이게 사래요. 그러면 알 수 있는 건 뭐예요? limit 비엔분의 에이엔이 영이다라는 사실을 알 수 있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limit an 그래버리면 얘가 또 영에다가 착각하는 거니까 limit 요놈, limit 얘가 영이다 를 알 수 있는 거야. 요거는 뭐 사든 오든 상관없습니다. 수렴만 하면 됩니다. 너가 수렴할 때 limit 일반항은 영이다. 지금 처음이니까 요걸만 기억하세요. 요것만. 요것만 기억하시고요. 이거 많이 나온다. 요것만 기억하시고 급수가 수렴하면 limit 일반항은 영이다. 요걸 기억하고 여유가 되면 역은 성립하지 않는다.
음,
그러니까 limit 일반항이 영이라고 해서 급수가 수렴하는 건 아니야. 이렇게 외워서 요걸 외우세요. 요걸 요거 요게 요게 중요한 거니까 수렴할 때 일반항은 영입니다. 그리고 여유가 되면 뭔다? 역은 성립하지 않는다. 거꾸로는 안 됩니다. 얘가 영으로 간다고 해서 급수가 수렴하지는 않습니다. 이렇게.